목적지를 말씀해주세요.
군포시 장애인복지관.
산본 이 동행정복지센터 정류장을 안내합니다. 보행자 도로를 따라 이십일 미터 이동하세요. 반복 안내는 한 번, 다음 안내는 더블 탭하십시오. 보행자 도로를 따라 이십일 미터 이동. 좌회전 후 보행자 도로를 따라 삼십삼 미터 이동. 좌회전 후 보행자 도로를 따라 삼십삼 미터 이동. 좌회전 후 보행자 도로를 따라 삼십삼 미터 이동. 좌회전 후 보행자 도로를 따라 삼십사 미터 이동. 좌회전 후 보행자 도로를 따라 칠십일 미터 이동. 좌회전 후 이백십구 미터 이동. 봉채국수 노루목점에서 우측 횡단보도 후 보행자 도로를 따라 이십사 미터 이동. 좌회전 후 오 미터 이동. 횡단보도 후 보행자 도로를 따라 삼십칠 미터 이동. 우회전 후 고산로를 따라 육십구 미터 이동. 산본 이 동행정복지센터에서 늘푸른 노인복지관까지 가는 버스는 육천오백일입니다. 안내를 시작할까요? 탭하여 육천오백일 버스 정보를 불러옵니다. 육천오백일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 육천오백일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 버스에 탑승하셨나요? 늘푸른 노인복지관까지 십구 정거장 남았습니다. 하차 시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.